안녕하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입니다. 오늘은 투사에 안 가고요. 오늘은 대보름이네요. 더위 조심하고 건강하세요. 오늘도 사느라 수고 많으셨고요. 고생하셨습니다. 행복하세요. 사는데 지치고 힘들지만 힘내세요. 화이팅입니다. 여기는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방제리 436의 16번지 설령농원이고요. 다 가서 보여주겠습니다. 건너왔고요. 이쪽은 반대쪽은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방제리 436의 19번지 설령농원이고요. 또 다른 주소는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방제리 새비재 105. 그리고 또 주소가 또 다른 버전인데요. 강원도 정선군이라는 신동읍 방제리 새비재 105도 있고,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방제리 436의 19번지 정선 방제리 설령이라고 뜰 때도 있고요. 그 강원도 정선 방제리라는 주소가 두 가지입니다. 그리고 설령농원이고요. 개인마다 차이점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대보름이고요. 자선 나왔고요. 어디가나 나이 들고 힘들고요. 평생 건강이 잃으면은 일자리 없고 같이 일하자고 연락 오고요. 솔직히 사회 친구가 친구는 아니에요. 나이 차이도 있고 어린 사람도 있고 동기도 나이 차이도 나고요. 학교 다니면 동아 선배 일 도와달라 저기 도와달라 하는데 평생 같이 일을 할 수는 없어요. 나이 들면 다 잊혀지고 다 지어지고 아프면 지어지고 운전이 한 친구들은 나중에 같이 하자고 하고 택시기사도 해보고 버스도 해보고 화물운전도 해보고 물류회사 쓰면 물류회사도 해보고 병원에서 이제 구조활동 해보던 애들은 다시 와서 도와달라고 한대요. 나이 들면 쉬었다 하면 못해요. 건강도 일을 못하고 그리고 갈수록 힘든 건 사실이고요. 자, 어디 가나 나이 들 건강이 잃고 힘들어요. 그리고 혼자 산다고 외로워하지 마시고요. 나중에 어떻게 사나 긍정적 힘내고 삽시다. 화이팅이고요. 건강하시고요. 오늘은 대보름이고요. 더위 조심하시고 건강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세요. 지금 사과밭에 돌리는데요. 지금 제가 돌아본 밭은 강원도 정선군 신동읍 방제리 436의 16번지 설령농원이고요. 지금 가서 돌리는데요. 추워서 지금 작업 거의 안 해요.
그리고 지금 바람 불고요. 자, 이게 고랭지 산이라서 산의 풍경도 보여드리겠습니다. 하늘도 맑고요. 자, 반대쪽 산에 보면은 눈이 살짝 얹히게 보면 무슨 생각하죠? 네. 몇 살짜리 하얀 가루, 쌀가루 얹는 것도 있고, 어떻게 보면 크림같이 보이기도 하고 아이스크림처럼 보이고, 하늘 맑고요. 생각처럼 마음처럼 마음 바꾸라고 해도 안 되고, 바람 불고 춥고 감기 조심하시고요. 건강하시고요. 긍정적인 좋은 생각으로 사시고요. 어디 가나 아파요. 아파도 생활을 하기 힘들고 경제적으로 힘든 건 사실이고요. 자, 어디 가나 나이 들고 힘들고 서로 비교하지 마시고, 요즘 누구는 어떤 자손 자식은 잘 산다 비교하지 마시고요. 일 못해도 어쩔 수가 없는 거고 그게 현실이고, 능력 없어서 결혼해서 헤어지 만나고 그것도 다 운명이니까 원망하지 마시고요. 자, 사람마다 사는 맛이 다르니까 긍정적 힘내시고 사시고 화이팅이고요. 자, 그리고 오늘은 주말이니까 즐거운 주말 보내시고 힘찬 하루 보내시고요. 어디 가나 힘들지만 긍정적인 좋은 생각이고 힘내시고 화이팅이고요. 자, 생각 바꾸려고 했는데 쉽진 않아요. 열심히 사는 거지 뭐. 없으면 없는 대로 있는 대로 있는 대로 사는 거고, 그리고 건강 조심하시고요. 어디 가나 다 힘들어요. 솔직히 누구 잘 살면 그렇게 평생 도와줄 수는 없는 거고요. 각자 개인 인생이 있어요. 근데 보면은 어떤 사람은 친구가 도와준 사람 있고 친척이 계속 평생 껴안고 살고요. 건강해도 노는 사람도 있고 어쩔 수 없어 사회생활 하는 게 텃세도 있고요. 적응하기 힘들고 어디 가나 다 힘든 사실이고, 나이 들어도 힘들고 어떻게 살려 노력하고요. 건강을 망가지는 사실이고요. 건강하시고요. 활기찬 하루 보내시고 긍정적인 화이팅입니다. 설령농원이었고요. 자, 좋은 생각해도 마음 안 바뀌는 솔직히 사실이고요. 건강하세요. 강원도 정선 설령농원이고요. 이 점은 차이점 있어요. 양해 부탁드리고, 이거는 추억 영상이고 홍보 영상이 아니에요. 그 점은 양해 부탁드리고, 오늘도 사느라고 수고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건강하세요. 오늘도 좋은 하루 힘찬 하루 보내시고 즐거운 하루도 보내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 건강하세요. 그리고 행복하시고요.
행복하세요. 강원도 정선군 설령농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열심히 사느라 고생하셨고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화이팅입니다. 오늘도 힘내시는 인생을 즐겁게 살고 긍정적 생각으로 행복한 생각으로 살고 노력해봅시다. 화이팅입니다. 건강하세요. 설령농원이었습니다.